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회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강 헤르몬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이까 하리로다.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같이 읽습니다. 내 영혼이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42편과 43편은 히브리 원문에는 하나의 시편입니다. 42, 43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헬라어 구약성경이라고 하죠. 원래 구약성경 히브리어로 적혀 있는데 헬라어로 된 구약성경인 70인역 하나의 시편으로 보았습니다. 라틴어 번역본에도 하나의 시편으로 보았습니다. 이유는요, 42절에 5절하고 11절 그 내용이 다음 43편의 5절에도 그대로 나와 있거든요. 우리 5절이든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그래서 11절에도 똑같이 나와 있고요. 다음 편에 5절에도 똑같이 나와 있죠.
오늘 시편에서 시인은요, 자기 상황을 비유하면서 사슴을 등장시켰습니다. 아시듯이 사슴은 공격할 무기가 하나도 없는 초식동물에 불과합니다. 게다가 이 사슴은 시냇물을 찾는 중입니다. 그 상태가 시냇물을 찾는데 갈급합니다. 다른 번역으로는 헐떡거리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을 쓰죠. 왜 그럴까요? 그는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얼굴의 부재를 느끼고 있기 때문이죠. 2절 끝에 보십시오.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시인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는지 3절에 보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뭔가 많이 필요했고 하나님의 은혜를 요청했지만 전혀 그런 것이 나타나지 않는 것처럼 그는 밤낮으로 울었습니다. 그는 사슴으로 비유하며 한 모금의 물이 필요하다라고 했지만 하나님이 그의 삶에 주신 건 오직 눈물밖에 없었습니다. 나중에 이 물 이미지는 7절에 가면 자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폭포물로 바꿔버립니다. 시인의 상황은 그만 그 폭포물에 의하여 익사 직전에 이르렀다고 말하죠. 7절을 보십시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또 하나 시인이 힘든 게 있습니다. 그는 자신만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주위 사람들조차도 내 삶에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겠다고 조롱하며 3절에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죠. 나만이 아니라 타인들도 전혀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절대의 그런 부족한 상태의 시인이 있죠. 게다가 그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은 4절에서 나오는 과거의 기억 때문이었습니다. 4절을 보시면 내가 전에, 옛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지금이죠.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합니다. 예전에 성일에 안식일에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했던 기쁨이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도 못하고 그 예배의 기쁨도 사라진 채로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그는 과거에 하나님의 집의 리더격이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멤버 중에 하나가 아니라 리더가 되어 그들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집으로 가는, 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얘기 딱 예루살렘 성전 표현이죠.
지금 시인은 과거에 느꼈던 이 임재의 기쁨이 다 사라져버리고 밤낮 흘리는 눈물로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시인은 예배하러 갈 수 없었죠. 도망자와 포로 신세가 된 것처럼 되어 있지요. 2절의 말씀을 NASB라는 영어 성경에서는 고난과 망명의 때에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지금 시인이 어디 있을까요? 그의 위치를 추정할 수 있는 부분이 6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미살산이라는 건 산 이름이라고 보지를 않습니다. 작은 언덕의 산이다 뜻이 그렇습니다. 아마도 헬몬산 근처에 작은 언덕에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헬몬산과 이 하나님의 집이 있는 예루살렘은 약 200km 정도 떨어져 있죠. 당시로 따지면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시인은 알 수 없는 이유로 지금 이 예루살렘에 올 수 없고 절망에 빠져서 그곳에 머물러 있지요. 이스라엘 남자들이 1년에 3번씩 하나님의 집에 나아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이 사람은 지금 그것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시의 저자를 누구라고 말합니까? 맨 위에 보면 고라자손의 마스길, 이 고라자손이 쓴 시라고 되어 있지요. 여러분, 성전에서 고라자손이 했던 일을 생각해 보면 이 시인의 고백이 다 이해가 됩니다. 고라자손은 성전에서 음악을 담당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성전 문지기 역할을 했습니다. 딱 맞는 소리죠. 문을 열고 그들이 들어오는 것을 회중들을 인도했던 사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그 모습들을 바라보며 예배 찬양팀으로, 예배 준비팀으로, 안내팀으로 담당자로 섬겼던 사람들이 고라자손이에요. 근데 그 고라자손 중에 누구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전에 나아갈 수가 없고 사람들은 조롱하고 나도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으니 밤낮으로 눈물이 음식이 돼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잊은 것 같고 대적 원수들은 활개를 치고 있지요. 9절을 보십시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습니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까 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시인은 이런 상황 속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선포하죠. 아까 반복되며 시인이 강조했던 후렴구 같은 말씀 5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인에게 한 가지 믿음이 있었어요. 후렴 5절 끝부분에 나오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자기는 절망하고 있지만 절망하는 자신을 향해서 어떤 믿음을 촉구하는 거예요? 낙심하고 불안해하지 마. 하나님이 나타나 도와주실 거야 라고 지금 얘기하는 이 믿음 하나에 붙들고 있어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너는 여전히, 무슨 얘기입니까? 예전에 하나님의 집에서 찬송을 인도하고 예배했던 것처럼 그렇게 계속해서 여전히 너는 또 찬송하게 될 거야 하며 절망에 빠져있는 자신을 향하여 이 믿음으로 격려하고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불안과 믿음 사이에서 외로운 줄타기를 할 때가 신앙생활에 있습니다. 정말 믿음 안에 확 들어올 때도 있지만 때로는 불안과 믿음 사이에 서 있는 그런 느낌이요. 중요한 것은 이쪽으로 확 뛰어 들어가는 믿음의 도약이 필요합니다. 우리 자신에게 격려하고 도전하는 게 필요합니다. 내 영혼아, 왜 다시 낭망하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데 그 하나님 누구냐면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시인이 인지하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반석이신 하나님이라고 말하고요. 또 본문에 보면 생명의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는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수식어를 넣어가며 자신 인생에 만나주셨던 그 하나님의 특징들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께 낙담한 영혼을 향하여 도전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해답과 치료제는 항상 우리 안에 없어요. 영적인 침체와 치료제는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라고 하고 하나님께 네 소망을 둬야만 한다라고 이 절망 속에서 시인이 말하더라고요. 2절을 보시면 내 영혼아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시인은 그분이 생수의 근원임을 알았어요. 시냇물을 찾아도 그분에게서 찾고 갈증도 그분에게서 해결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믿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시인의 갈증은요, 절대로 진짜 물이 부족해서 구하는 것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그 위치가 어디예요? 요단 땅이라고 말하고 헬몬산이라고 말을 하죠. 여러분, 헬몬산은 만년설이 있어서 항상 물이 흘러나오는 곳입니다. 요단강 물의 발원지가 헬몬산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지금 헬몬산에 있다는 그가 물이 없다라고 말하는 건 진짜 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영적인 생수를 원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헬몬산 같이 물이 풍부한 곳에 있으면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삽니다. 물이 풍족하니까, 육적으로 필요한 모든 것이 있으니까 하나님 없어도 아무 갈증과 결핍을 느끼지 못하고 사는 게 일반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봤고 성전에서 함께 예배하는 기쁨이 무엇인지 알았던 이 사람은 풍족한 만년설 헬몬산 자락에서도 진짜 인생의 생수를 갈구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 제 인생에 다 있는데 하나님이 아니 계시니 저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라는 공허함을 그는 느끼고 있더라고요. 하나님, 제 인생에 다 없어도 하나님이 계시니 저는 다 가진 것 같이 풍족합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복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시인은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다짐하고 소망하는 거예요. 밤낮으로 사랑 베푸시고 찬송을 내게 주시니 저는 이 상황에서도 이 외로운 이국 땅에서도 하나님 전에 우리 고향 사람들 다 있는 예루살렘에 못 내려가도 저는 기도할 겁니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 8절 보십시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풀고 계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으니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밤낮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도 내게 있으니 나는 다시 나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고 다시 내 인생에 영적 생기와 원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그 생명 주시는 하나님께 나 기도할 거예요 라고 다짐하더라고요. 이 시인의 오늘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인의 복된 마음이 우리 기도할 때의 그 마음 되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풍족한 물이 있음에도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 사모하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마음 말입니다. 시인의 고백 속에 나타났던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 기도한다고 할 때 생명의 하나님, 그리고 고난과 원수의 압제 속에 있어도 반석이신 하나님이라고 했던 구절들을 기억하며 이 새벽의 아침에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다른 거 바라보지 맙시다. 사람들이 우리에게 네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어. 너 삶을 보니까 하나님이 안 느껴져. 여러분, 이거 다 물리칩시다. 우리의 시선을 오직 주님께만 고정하고 반석이시고 생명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낙담한 우리 자신이 있다면 격려하고 낙담한 우리 자녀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 영적으로 축복하고 권면하면서 그렇게 그 영혼을 향하여 우리 아이들의 영혼, 부모님의 영혼을 향하여 또 남편과 아내의 영혼을 향하여 권면하고 격려하며 선포하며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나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